다음 생엔 살려줄게, 꼭.
알겠어. 정리.
로라, 열받아. 최심정 존나 약해. 꺼져, 살로사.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아, 존나 아파.
우리 텔라 스킬 다 빠짐. 텔라 뒤진다, 이제.
안 죽어!
나비 살려!
살려주세요.
유나,
야, 유나가 못 떨어진다.
아, 살려주세요.
와, 친구 대박.
와, 너무 멋있다. 리님 너무 멋있다.
아, 와, 씨발, 최심정. 뒤지러 들어간 기분이야.
아, 뽕하고 싶은데.
따다 하나.
야, 친구. 싱싱 돌아. 와, 나 성장 멈춘 거 싫어해.
싱싱, 하우.
레벨 11에서?
오, 뭐야! 어, 아, 아,
아, 잠깐만요.
뒤지겠네.
블루리 삑.
에페라 계속 밀어야 돼.
아, 짧아. 야, 샬롯 필, 샬롯 필. 아, 뭐야. 내가 죽었네? 아, 까비.
아. 용성이다!
어.
뭐야, 왜 나 계속 때려, 개새끼.
아, 뭐야, 왜 도핑 안 돼?
와우.
야, 이거, 아, 왜 이렇게 많이, 야, 이 전체적으로 좀 정신없는데?
깔끔하게 주겠습니다.
Calm down, please. 이건, 아, 데스 봐. 양팀 다 데스가 흘러 넘치네.
이거 가도 돼? 가도 돼?
네?
오케이, 감.
아? 너 말 안 해도 갈 거야. 오른쪽 개꿀래?
와, 살려줘.
잠깐만, 잠깐만. 아!
살려줄게!
한 번만.
다모 오른쪽.
살려줄게! 더 이상은 안 돼.
아, 빼줄 수 있었는데.
까비.
어땠는데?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민호 형 죽지마. 민호 형 죽지마.
엘프리드 저 직당 데미지 진짜 개쎄.
뭐 있다, 안에.
여기 로라스.
뭐 없다, 이제.
고막 깝쳐야지. 뒤지겠다, 씨.
어, <laughs> 들어와.
아, 잠깐만. 뺑 돌아서 물어야지. 넌 뒤졌다.
여기다, 여기.
센터 타라.
죽지마. 내가 먼저 가면 어떨까?
아, 타라 물었어.
잠깐만.
타라 물었는데?
넌 멀어. 우리 너무 머나먼 길을 떠나서 미안해, 이찬아.
선생님들, 저쪽에 너무 많아요. 아니.
어머.
<laughs> 미안해, 다이야. <laughs>
어머. 이거 약간 안녕히 계세요, 이거.
아, 무슨, 능파가 잡히노. 너무 약한 거 아니가. 야, 너 근데 머리 있는 그거 탐난다? 풍선? 뭐냐?
응.
저런 것도 있었어.
아, 미친. 피, 다모 피.
뭐지? 이렇게 성장을 못하고 이렇게, 뭐야 이거. 못하지? 잠이 덜 깼나 봅니다.
뭐야?
왼쪽 살라.
나 없다.
타라 잡기 좀?
난 없다.
거시기 한데.
나 뺄게.
아,
어, 죽겠는데?
안 돼.
와, 저 개사기 새끼. 뒤로 빠졌네.
다모 계속. 야, 타라 이쪽이다.
아, 요즘 진짜 근캐들 때문에 서퍼하기 너무 싫어. 근캐퍼즈 진짜, 씨.
쟤네 탱커가 없는데? 지금 알았네.
그래? 다 공이야? 뒤.
다 건드린 것 같은데? 아니.
잘가. 다모 미쳤네.
다모가 단독 행동 잘한다. 어.
이거 지금 물었어. 너, 한번 뛰어, 아, 씨.
다운. 물었다.
앞에 샬라.
선생님들, 시야가 너무 많이 빕니다.
이거 샬롯 가져오긴 했는데.
시야가 너무 많이 비어요.
<laughs> 말렸네. 커야겠다. 아, 저게 맞네. 까비.
유일하게 물었어. 좀 탱탱하겠네.
잡는다? 까비. 잘 떨어지네.
하하.
죽었네.
아, 문다가 나 바로.
어.
그래서 왜 나, 애들? 아무 내 앞에.
일로 가면 무서운데?
너무 말려가지고.
타라. 안에 그거 있다.
아이고. 땄긴 땄다.
다무. 곰 뺀다?
응.
어, 나이스, 물었다. 한 번만. 물었어? 아이고.
아, 이거 왜 안 들어간대?
아, 로라스.
아이고.
아, 죽겠다. 로라스 개피?
땄다, 땄다, 땄다.
나이스. 트로퍼 가면 돼, 트로퍼 가면 돼. 트로퍼 가면 돼. 어, 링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 <laughs>
<laughs> 분노.
얼마네, 얼마나 쓰냐.
아이고. 아니, 입술 멀리서 줬는데 그게 왜 안 맞지? 뭐야.
야, 이거, 노아스나, 아, 바로 건물 가자.
함정은 나왔다, 일단.
나 샬럿. 이거 애플에도 올 것 같은데? 팔아? 야,
타라 지금 다운.
음성인가 본데?
아, 나 터졌다.
아!
나 머리 터졌어. 나요비 살리면 되는데. 되나?
그래서 계산했는데.
와.
술 없지?
있었으면 아까
한 번을 일어날 수가 없었다.
아, 자개피인데.
봤는데.
뭐야, 화상킬 들어, 뭐야, 전지킬인가?
아, 모르겠어. <laughs> 진짜 웃기다.
한 번을 나오질 못했어.
봤어. 아, 혹시 용성락 들리면 말 좀 해줄 수 있나?
개처맞았네, 진짜. 응, 우리 용성에 두 명 죽었어?
어. 아, 원더홀 풀자마자 호디를 죽은 거라 어쩔 수 없긴 한데.
근데 누가 핑 찍어준 거 나도 그거 알았다. 나도 아무것도 안 들려가지고.
그 전지 소리 들리면은 시끄럽더라. 많이 안 들려.
주변이 시끄럽기도 했어.
근데 이거 박스 깨져 있었으면 원딜 두 명 다 잡았겠다.
그러니까. 아, 일부러 원더홀 쓴 건데, 그래서.
아, 여기 다음 오.
어, 와우.
아이, 개새끼, 진짜.
아니, 여기 못 붙어 있겠어.
아, 샬럿.
이 새끼 아직 있네.
파라를, 샬럿.
아직 저기 있네.
아, 죽어?
와, 싸다고 많이 맞았는데. 민님, 우리 거기 없어요.
이번인데 좀, 이렇게 변태같이 안 하시니까 짜증나네.
<laughs> 어허, 잘하는 거지? 틈도 없는데. 저게 다. 뭐야, 유나비. 뭐야.
뭐야, 이거. 나 들리지도 않았는데.
빼야겠다.
와우.
아,
음, 샬럿판.
참, 족같은 애들이구만. 얘 개피?
아이고.
아, 진짜 샬럿 정말 사회의 악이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와차오. 타오 철거 봐. 살벌하네. 어, 우리 사이가 좋으니?
그 후반 노려야 되나? 성장이 안 되네.
아, 딜은 좀 나오는데. 아,
여기 뭐 왔을 것 같아. 그래.
이티 안 빠졌으면 뒤졌네.
타로.
그냥 초월 봉인해야지.
응? 응.
사이드 먹을 때 조심해라.
똑똑하네.
타라. 타라 물었다. 이거, 그거 쓰지 말지. 홈브. 나 공 쓴다, 그냥 바로.
땄다.
아, 잠깐만. 샬롯.
아, 씨발.
이거 반. 이거 먼저.
아, 죽었다.
어, 저 왜 안 맞아? 저 뭐야? 아, 개오바. 로라스 걸어나가는 거 계속 잡아봤다.
아,
아, 기지로 밀걸. 당연히 잡을 줄 알았는데.
아, 타라 땄으니까 나쁘진 않다. 어차피 우리 탱돌이고.
로라스 필이야.
트루퍼만 줘야 돼가지고. 아, 저 트루퍼 때리면 1번 때려라.
다무 조심. 다무다.
아무 암살만 조심하고.
누웠다.
다 왔다, 이거. 이거 트루퍼 가자, 그냥.
어, 반쪽 좋았다.
그냥 트루퍼 가자.
어.
우리 두 명 나온다, 트루퍼 가자. 영성 안 빠졌지? 이거 아니,
빠졌어. 빠졌어. 아까 여기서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그냥 빨리 잡아봐. 시야 봐줘. 샬럿 앞에 있다.
전지다.
오메.
어이구야. <laughs>
완우.
한 번에 1피. 개피.
아이고, 내가 맞지?
타라 앞에.
짤짤.
맞다, 먹었다, 먹었다.
타라 먹었다.
타라 물었다. 한 번 더 뛰었다.
언덕 볼게.
앞에 둘.
뭐 소리 나지 않았어?
여기 샬럿. 샬럿. 여기 샬럿.
타라 물었어?
아, 밀지 마봐. 아, 얘들아. 아, 얘들아. 얘들아.
나 먹었어, 먹었어.
<laughs> 열심히 밀어가잖아.
아니, 이거는 전지야.
아니, 이거 전지가 밀었어.
열심히 그쪽으로 미는데 한두 번씩 때리니까 튕겨 나가잖아.
아, 그건 전지가 밀었습니다.
1번 가자, 1번 가자. 야, 여기 옆에 조심해봐. 느낌 이상해. 여기 옆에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모르는데?
아, 왜 그래? 어, 뭐야.
와.
야, 쏘리?
바나나.
용성이다, 용성이다, 얘들아.
낙낙낙낙낙낙낙.
단모!
와, 자, 죽여버려, 죽여버려, 죽여버려. 씹는 새끼.
뭐야?
씹는 새끼. 야, 이거 다 맞고 있다고?
어?
그걸 풀 콤보를 맞아버리신다고? 바로 와봐, 나 물어줄게.
뭘로 가는 거야?
개웃겨.
아, 저 새끼, 씨, 존나 빠르네? 아, 또, 이속, 그거만 했어, 좋았네.
싱크 윤학 조심.
나 간 빠진다.
음.
저, 선생님들,
어, 돌아간다.
들어간다고?
들어간다고?
바쁘구나?
아, 지우야, 지우 안녕.
이것만 잡자.
풀파티라고 했지?
꺼냈다, 꺼냈다.
바쁘구나?
이것만, 이것만.
갈게.
먹었다, 먹었다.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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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이거 저 어떻게 살려주고, 살려주고 싶은데, 저, 어떻게 방법이 있나?
야, 저거 레이저 쏜다.
한번 성태현 쳐줄게, 성 쳐줄게.
어,
살려주면 좋긴 한데, 이거.
어.
더 나오면 싸우자.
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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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 안 나올 것 같은데?
빼자.
빠진다. 나 빠진다.
트로프 가자.
노 싱크. 싱크 빠졌대.
어차피 용성 없잖아. 빨리 잡아봐.
정석 없냐? 어, 없지.
얘는 올 수 있거든. 안 돌아왔을걸? 얘는 올 수 있다.
반, 3분의 2.
반.
문다.
딸피 먹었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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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나이스. 까비. 여기 에피에도 스펠 빠졌다. 까비. 다음은 여기 5번 가, 바로. 와, 린 존나 빨라. 뭐 가방 키고 저렇게 빨라? 무사히 볼 테네.
우리 공치. 우리 공치 3단계.
가방 키고 저렇게 빠를 수 있네. 싱크 조심해.
빵빵이에 잤다. 빵빵 쳐졌어.
싱크 조심해. 못 봐줘.
설상 빠졌다.
누가 알든 생각 같은.
오!
아, 아이고.
감자 두 개.
나 필.
이거 둘.
둘, 둘, 저, 있잖아. 유성이다.
나 철 없어, 철 없어, 철 없어, 철 없어.
빼봐. 저, 로라스 먼저 못하나?
너 스페.
따다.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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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여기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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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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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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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야, 제발야!
야! 존나 찰져!
나이스!
존나 찰졌다, 씨발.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오!
마지막에 찰졌다.
아, 오케이. 해피엔딩.
고통의 끝이었다, 근데.
핀.
벌써 끝났어?